안녕하세요. 순수조명 최 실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밤에 밖에 나가보면은 상가나 이렇게 간판 외벽에 반짝반짝거리는 삼 구 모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즘은 이렇게 셀프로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이렇게 삼 구 모듈을 셀프로 하시다 보면은 연결 방법을 잘못해가지고 요 안전기 고장이 많이 나거든요. 오늘은 안전하게 제대로 된 삼 구 모듈 설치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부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뭐 타이머 종류도 있어요. 오늘은 요거 같이 보여드리면서 한번 상품 설명 같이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삼 구 모듈 설치하실 때 필요한 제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일 중요한 오늘 이 모듈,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떼서 딱딱 부디, 붙일 수 있게끔 편리하게 나오는 이런 게 있고, 저희는 요거 지금 오늘 노란색을 준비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뭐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흰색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나는 이런 모듈도 있어요. 단색도 있고 멀티로도 있다는 거. 그리고 꼭 필요한 요 안전기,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 안전기는 용량이 있어요. 이렇게 삼 구 모듈 설치할 개수에 비해서 안전기는 선택을 해주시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한번 사진으로, 음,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띄워드릴게요. 그거 한번 참고하셔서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전선이 있어요. 얘는 이제 이 모듈하고 요 안전기까지 연결을 할 때 필요한 모듈 이피선이고요. 얘 보시면은 얘는 이제 까만색 브이씨티에프 전선을 준비했는데요. 얘는 안전기에서 전원까지 연결할 때 필요한 전선이에요. 근데 얘를 안전기에서 바로 전원까지 연결을 하게 되면은 수동으로 내가 껐다 켰다 해야 되고, 아니면 계속 꽂았을 시에는 이십사 시간 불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컨트롤하기 위해서 음, 뭐 이렇게 중간에 달려있는 요 스위치 달려있는 거 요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새는 이렇게 타이머로 조절할 수도 있어요. 얘는 이제 디지털형이고요. 얘는 아날로그형. 이렇게 핀을 하나씩 눌러가지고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은 그 시간만큼 돌아가는 거고요. 얘는 이제 차단기 옆에 설치를 해서 사용하는, 음, 타이머예요. 요런 거 있으니까 요거는 한 번씩 제가 설치를 하면서 한 번 더 짚어 드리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은, 어, 하얀색 박스가 있는데요. 얘는 뭐냐면은, 어, 저희 그 크리스마스 트리 아시죠? 트리 보시면은 불이 계속 들어오기도 하고 깜빡깜빡 거리기도 하고 빠르게 깜빡깜빡깜빡 거리기도 하고 요렇게 이제 파노라마 효과를 주는 점멸기거든요. 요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옆 밑에 전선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요것도 좀 이따가 한번 설치하면서 상세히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어, 우선은 첫 번째 작업으로는 이 모듈을 이렇게 설치할 벽면에 이렇게 붙여야 돼요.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은 판으로 붙어 있잖아요. 요거를 모듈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당기면은 쉽게 분리하실 수 있어요. 요 모듈은 보시면 이렇게 쓰리엠 테이프가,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다들 아실 거예요. 쓰리엠 테이프가 성능이 좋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저희가 설치할 곳에 이렇게 붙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너무 딱 고정시키지 말고요. 위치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살짝만 얹어 놓는다는 식으로 붙였다가 나중에 이제 자리가 완벽하게 잡히면은 그때 한번 손으로 꾹 눌러서 붙여주시면 돼요. 이게 쓰리엠 테이프가 너무 성능이 좋기 때문에 그 점 제가 말씀드린 점 참고하셔가지고 설치를 하시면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의 분리가 다 됐으니까 한번 벽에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전기 작업하기 전에는 차단기를 안전하게 다 내리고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우선은 저희는 이거 그냥 벽에 붙여서 전기 연결은 나중에 할 거기 때문에 아직 차단기는 안 내리셨어요. 안 내렸어요. 그거는 이제 연결할 때 차단기 꼭 내려주시고, 우선 이제 벽에 붙이려고 하는데 이 처음 부분 보시면은 전선이 길게 나와 있거든요. 요게 좀 보기 싫다 하면은 요거를 잘라서 자, 가위로 짧게 요만큼 잘랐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전선 안에 선이 나와 있잖아요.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실내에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요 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말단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실외다 하면은 방수 테이프 꼭 써주셔야 돼요. 요 모듈 자체는 이제 뭐 방수 처리가 돼 있어서 괜찮은데 요 선은 노출돼 있으면은 여긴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방수 테이프 작업 꼭 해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저는 실내니까 요 수축 튜브로 말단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전선에 씌우셔가지고 이렇게 라이터 있죠. 이걸로 한번 열을 가하면은 얘가 수축이 되면서 이 전선을 싹 감싸줄 거예요. 이렇게 이 모듈 아까 잘라낸 전선에 맞게 이렇게 수축되는 거 보이시나요? 조금 뜨거워요. <laughs> 할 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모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리를 잡고 한번 이쪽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뒤에 양면 테이프 종이를 하나씩 떼서 여기 벽에 딱 붙여가지고 우선 제가 설치할 곳에는 이렇게 다 붙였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게 아까 이 모듈이 한 묶음에 오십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설치하고 이만큼이 남았어요. 이거는 저희가 어, 필요한 개수만큼 잘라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만큼만 주문하시면 되고, 우선 이만큼 남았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는 부분은 잘라야 되겠죠. 저희도 고객님들 필요한 만큼 주문하시면은 이렇게 잘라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야, 참고해 주시고, 근데 여기에 이제 안전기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선이 너무 짧아요. 뭐 안전기를 연결을 해서 바로 옆에 설치할 거면 상관이 없는데 조금 안전기를 떨어진 곳에 설치를 해야 된다 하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거 이피 모듈 있죠? 요거를 연장을 해가지고 안전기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전기 보시면은 이쪽 편에 이제 입력 벽아트 적혀 있고, 여기 이제 디씨 마이너스, 디씨 플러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얘는 이제 전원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 이제 디씨 마이너스 플러스는 보시면은 여기 모듈에 보시면은 얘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흰 선이고, 여기 보시면 빨간색 선이 있어요. 여기에도 디씨는 블랙, 디씨는 플러스는 이제 빨간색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 얘는 요 빨간색이랑 여기 모듈에 빨간 선이 있는 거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이제 나머지 까만 선이랑 흰 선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는 안전기를 조금 띄어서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이 모듈을 선을 이피로 연장을 해서 할 건데, 여기도 보시면은 한 선에는 빨간 선이 되어 있죠. 요 그대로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 작업하는 것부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어, 아까 보여드렸던 수축 튜브로 한번 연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수축 튜브를 한 가닥씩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빨간 선이 있는 거랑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 이렇게 꽈배기로 꼬아서 연결을 먼저 해주시고요. 요거 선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빨간 선 있는 거는 빨간 선끼리, 하얀 선은 하얀 선끼리 이렇게 꼭 맞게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합선돼서 위험해요. 그러면 이제 수축 튜브를 연결한 부위에 감싸주고, 라이터 어떠셨나요? 이제 열을 가하면은 요게 싹 감겨질 거예요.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 보이죠? 할 때 손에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음, 그럼 이렇게 연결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모듈에 안전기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씨 플러스 레드로 되어 있는 거는 요게 빨간 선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모듈에서 나오는 선이랑 안전기랑은 연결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다음 여기 전원선을 연결을 해야 되겠죠? 세 가닥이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요거 초록색은 접지선이에요. 뭐 접지선이 있으면은 사용하시면 좋긴 하지만 사용 안 하셔도 무방하거든요. 저희는 오늘 요거 이제 중간 스위치 달린 온오프 스위치로 한번 연결을 해볼 거예요. 이거를 연결을 해서 콘센트가 있죠? 뭐 이거를 바로 뭐 벽면에 있는 콘센트에 꽂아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지금 요거 타이머들, 콘센트 타이머 디지털하고 아날로그하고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지금 요거 이 타이머 같은 경우는 보통 실외에서 많이 사용을 하세요. 요거는 이제 차단기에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서 내가 원하는 뭐 요일이나 시간 설정해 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우선 요거 이 온오프 스위치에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안전기하고 전원하고 연결을 했는데요. 에이씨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 가닥씩만 요렇게 결합을 해주시면 되고요. 접지는 지금 요 전원선에는 지금 두 가닥이라서 얘는 그냥 이렇게 말단 처리로 마무리를 해주었어요. 이렇게 됐으면은 우선 이렇게 전원은 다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콘센트를 꽂아서 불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 멀티탭에 한번 꽂아 볼게요. 아, 불이 들어왔어요. 어떻게 잘 보이시나요? 지금. 음, 저도 모듈은 지금 처음 설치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지 않아요. 이론으로 들었을 때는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확실히 이렇게 좀 영상으로 가르쳐 드리면은 조금 더 쉽게 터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저희는 아까 멀티탭에 연결을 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여기 이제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하는 걸로 이제 수동이에요. 근데 뭐 낮에는 굳이 모듈을 켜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내가 굳이 뭐 이렇게 껐다 켰다 안 해도 할 수 있는 이런 타이머. 요거는 이제 아날로그식이거든요. 이렇게 한 핀이 이제 십오 분 단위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디-, 디지털인데 얘는 이제 뭐 일 초 단위로 내 맘대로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거를 이렇게 넣으면 멀티탭에 이렇게 타이머를 꽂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전원선을 꽂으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설정한 시간 안에는 얘가 이제 작동이 되거든요. 대신에 만약 이렇게 얘는 지금 온오프 스위치가 달려 있잖아요. 요거는 스위치가 항상 켜져 있어야지 작동이 돼요. 디지털도 마찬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얘는 지금 계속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제 깜빡깜빡이거나 뭐 이렇게 좀 효과를 주고 싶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점멸기를 사용하시면 돼요. 얘는 어디에 설치를 하냐면 아까 우리 모듈 선하고 이렇게 안전기 선을 연결을 했잖아요. 요 사이에 얘를 이제 설치를 하는 거예요. 얘랑 얘랑 연결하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왼쪽 편이 전원선이고요. 오른쪽이 이제 모듈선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전원선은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저희 아까 여기 안전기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었잖아요. 요대로 전원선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청-, 확인해가지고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더블유 알 지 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는 W white, R red, G green, B blue.
여기 아까 색깔 여러 가지 나오는 모듈에 이렇게 네 선이 있었잖아요. 요거 요 색깔대로 여기 알지비 그대로 같이 연결을 하시면은 요 점원 이 컨트롤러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만 깜빡이기도 하고, 음, 우리 트리 전구 이렇게 깜빡깜빡하고 하는, 하듯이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아까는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보여드렸지만 지금 저희가 설치한 것처럼 뭐 노란빛이나 뭐 하얀빛 이렇게 단색만 있을 경우에는 요게 좀 설치 방법이 달라요. 요거는 한번 설치를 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희가 미리 점멸기를 설치를 해봤거든요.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뚜껑을 열면 여기 점멸기 밑에 V 마이너스 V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안전기에서 나오는 전원. 아까 안전기에서 빨간색 선이 플러스였죠. 그러니까 요거는 빨간색 선은 V 플러스, 블랙 선이 마이너스였으니까 왼쪽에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옆에는 이제 모듈 선이에요. 지금 모듈에도 아까 두 가지 선이 있었어요. 흰색 선이 있었고 이제 빨간색 선이 있는 선이 있었거든요. 그거 이제 빨간색 선 있는 선끼리만 지금 밑에 플러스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가닥씩 이렇게 알지비 요렇게 여기에다가 한 개씩 물려주었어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불을 켜볼게요. 자, 우선 좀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색깔을 다 단색으로 연결을 해봤어요. 지금 아까는 처음에 저희가 연결했을 때는 그냥 불이 쭉 들어와 있었는데 이제 지금 깜빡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단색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요 하나의 컨트롤러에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의 모듈을 설치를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컨트롤러 안에 보시면은 제일 오른쪽 편에 보면 속도 조절하는 핀이 있어요. 요거를 이거를 살짝씩 돌리면은 이제 알아서 속도가 조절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불이 깜빡이는 속도가 좀 다르죠, 아까랑. 음. 하고 요게 이제 제일 빠른 속도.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가운데 핀은 이제 밝기 조절하는 건데 이거는 굳이 뭐 사용하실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우선 요 밝기 조절도 가능한 거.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일, 이, 삼, 사 해서 이제 연출 설정할 수 있는 핀이 있어요. 요 핀은 여기 뚜껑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모드에 따라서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연출대로 설정을 해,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예시로 한 몇 가지 보여봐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어 조금 순서가 잘 보면은 노란빛, 첫 번째 노란빛, 두 번째 빨간빛, 세 번째 파란빛 이런 순으로 들어오는데, 요거는 아까 알지비 물릴 때 그거는 순서 바꿔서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차례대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요 핀의 연출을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깜빡깜빡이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불이 들어오는 모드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뚜껑에 제시되어 있는 연출 방법 보시고 이렇게 한번 원하는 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모듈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컨트롤러 설치하는 것까지 봤어요. 정말 중요한 거는 그건 것 같아요. 이제 어, 선을 어떻게 물려야 하는지, 이 또 플러스 여기 같은 색 선은 꼭 같은 색 선끼리 물려야 한다는 거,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요거를 간과하시면은 이 안전기가 안에서 뻥 하고 터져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는 진짜 모듈하고 안전기하고 다 폐기를 해야 한다는 거. 요것만 주의를 하시면 어, 안전하고 쉽게 이렇게 모듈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